리리 안녕하세요, 리키 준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더빙 작업, 즉 실시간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더빙 녹음으로 말하는데, 자, 오늘 이렇게 말한 이유는 제가 영등포로 왔어요. 첫 브이로그를 찍고 그 다음에 이번에 빨간내복야코 상식책이 또 나왔다고 해서 저도 나름 야코 팬으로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자, 여기 타임스퀘어인데 영등포에 있어요. 앞에 말했듯이 사람이 이때 당시는 없었습니다. 아침에 제가 한 아홉 시쯤에 온 것도 있, 있죠. 자, 어쨌든 기다리고 한 아홉 시 반 정도 됐을 때 이때부터 에스컬레이터가 열렸어요. 이때 탔을 때 무슨 기분이었다? 바로 그냥 백화점 브이아이피 된 것 같은 기분이 그냥 슬럭슬럭 딱 들면서, 자, 일단 흥분 가라앉히고 에스컬레이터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은, 자, 뭐가 나올까요?
드디어 올라가요. 드디어 올라가요, 여러분.
자, 기다려봅시다. 한 삼 초만 기다려주세요. 오디오 좀 비울게요. 자, 여기 교보문고가 드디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이거 자막 달기 더럽게 힘들겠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한 열 시 반까지 기다렸어요. 자, 그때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을 때, 자, 옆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림자 보이시나요? 옆에? 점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해요. 제가 왔을 때까지만 해도 열 명도 안 됐는데 점점 모이더니 이백 명이 되게 생겼다고요! 자, 일단 긴장 풀고. 자, 이렇게, 어, 어린애, 대부분 어린아이들이었어요. 약간 조금 창피하긴 했지만 어쨌든, 자, 이제 오시는 분들은 다 없고, 여기 뒤에 다 줄 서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길어요. 제가 맨 처음에 찍었을 때는 제가 맨 뒤였는데, 자, 여기는 영등포 교보문고 내부이고요. 자, 열 시 반 드디어 저도 입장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야호야! 자, 이렇게 천천히 드디어 내부 안으로 들어갔는데요. 자, 여기 이번에 나온 빨간내복야코 상식책 이따가 또 살 거고요. 저는 이제 계산대로 가서 번호표를 뽑고 이제 야코를 만나서 사진을 찍을 겁니다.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사진 찍고 여기서 바로 갈 줄 알았어요. 근데 여기서 청천벽력 같은 소리가 들린 거예요. 자, 무엇이냐, 바로 책을 사야지만 된다는 거였어요. 어차피 책 살 거라서 안심이긴 했는데, 자, 이때 당시에 저는 어, 책을 가지러 가야 된다는 건 줄 알고 일단 다급히 지금 카메라 가리면서까지 책을 가지러 갔었는데 직원분이 말해주시더라고요. 계산대 책 있으니까 갈 필요 없다고. 전 그래서 안심하면서 기다렸습니다. 자, 이때부터는 더빙 작업을 뺄게요. 일단 책을 사긴 했는데 이게 지금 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. 책을 여기서 샀고 이게 책을 못 사면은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번호표 받았고, 이게 번호표 이걸 주는 게 열 시 반부터고 이 두 시부터 만남인 것 같아요. 그동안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점심 먹어야죠. 이제 그동안 영등포를 돌아다녔는데 딱히 제대로 찍기가 힘들어가지고 일단은 골목에서 이제 떡볶이 하나 있더라고. 이게 옛날 생각나가지고 하나 샀어요. 제가 어릴 때 많이 먹었었네요. 골목 같은 데에서, 골목이나 시장에서 한번 좀 먹었었던 거 비슷한 건데, 맛은 그냥 좀 약간 평범해. 약간 쌀떡으로 된 것 같은, 쌀떡 약간 비슷한 느낌이고, 이거 먹고 이제 두 시에 만나러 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두 시. 밥까지 다 먹고 다시 교보문고로 왔어요. 이제 한 야코 기다리고 기다린 지 한 이때 당시 한 이십 분 됐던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계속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바로 이때 야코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저는 너무 신났습니다. 자, 이때 당시 어린애들이 진짜 소리를 많이 질렀어요. 그만큼 신나다는 거겠죠. 저도 소리를 지르진 않았죠. 나도 나이가 좀 있는데. 자, 어쨌든 이렇게 야코 오니까 길을 다 비켜줘요, 진짜. 자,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크고, 어, 이렇게 인형탈 쓰고 하는 이벤트는 야코에서 없던 것 같았어요, 제가 보기에는. 자, 이렇게 직접 저랑 악수했었습니다. 악수. 오, 저는 이렇게 감격의 손을 다시, 어, 내밀었어요. 자, 어쨌든 이제 이 번호표, 리리키, 그리고 제 본명이 적혀있는 번호표를 내면은 사진을 찍을 수 있더라고요. 자, 이렇게, 어, 이제 보니까 이때부터 사진 찍기를 시작했었습니다. 물론 전 칠 번이라 그런지 딱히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. 자, 여기 몇몇 분들은 이미 동영상을 찍고 계셨고, 이제 야코가 앉고 직원분이나 부모님들이 사진을 찍어주시는 것 같은데, 저는 혼자 왔기 때문에 어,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직원분이 아주 잘생기게, 물론 얼굴이, 어, 엄청 잘생긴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어쨌든, 자, 아주 잘 찍어주셨어요. 그리고 여기 뽑기가 있었는데 이거를 뽑고, 자, 인스타에 올리면 또 선물을 받을 수 있다고. 일단은 이제 또 이거 끄고 다시 더빙 끌게요. 네, 제가 야, 야코, 제가 이 야코를 만났어. 진짜 교보문고 여기 영등 마지막 날이었거든요, 오늘이. 여기 이거 스탠드도 받았었고, 책, 책도 샀고, 아까 그 캡슐 뽑은 거 있잖아요. 거기서 키링 나왔습니다. 저는 어떤 분들이 인형도 뽑고 그랬다는데 어, 너무 부럽네요. 그 같은 언젠가 또 다시 이런 행사가 있다면 한 번쯤 와시는 게 좋고, 그러니까 야코 <laughs> 꽤 귀엽긴 했어요. 실상 어, 유튜브에서 보던 거 비슷했으니까. 그래도 어쩌면 첫 브이로그가 이게 잘 끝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잘 끝내줬으면 좋겠고, 고생해서 왔으니까 혼자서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, 리리빠.